원래 주보의 제목이 조금 좀 덜 나갔습니다. 보니까 앞부분이 약간 잘렸는데 그 제목은 어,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이렇게 어, 제가 준비했습니다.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라는 말씀으로 같이 시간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이 편의 그 표제를 보시면은 고난당한 자가 그 고난당한 자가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의 시대적 배경이나 어떤 환경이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기자가 이 시를 쓴 사람 시인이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통설적으로 다윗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처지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 간절히 주님을 찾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시편 몇 편으로 되어 있는지 아시겠지만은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죠. 백오십 편 중에서 그 일곱 편이 참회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쓴 게 육 편, 이십삼 편, 또 삼십팔 편, 오십일 편, 이 네 개는 정확하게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 나머지 오늘 백이 편과 또 그 다음에 나오는 그 백삼십 편, 백사십칠 편은 어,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은 어, 일곱 개의 이 참회시를 통해서 어, 시편은 어떤 그 시편 기자의 간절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각 구절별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시면은 일 절에서 보니까 여호와여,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물든 이 인생 속에서 한번 잘 살아보겠다고 몸부림도 치고 그렇게 하지만은 생각보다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괴로워하고 우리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힘들어하는 시간을 많이 가집니다. 오늘 역시 시편 기자도 기도하는 자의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기도를 먹고 삽니다. 그러나 어떨 때는 기도가 막히고 기도가 하기 싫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지 않으신다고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 기도가 하기 싫고 이제 싫다 보니까 기도가 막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나로부터 멀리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삶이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그러나 오늘 기도자는 보니까 나의 괴로운 날에 주님 얼굴을 돌리지 마시고 돌리지 마시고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라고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어, 나에게서 얼굴을 돌리신다면 이 얼마나 비참할까.
그래서 그러지 말아달라고, 하나님, 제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 저를 찾아주시고 다시 얼굴을 돌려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오늘 이 기도자는 끝까지 자신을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매달리는 부분이 이 절, 이 절 뒷부분에 나오고 있죠. 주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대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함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더 주님을 재촉하며 주님께 더 매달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더 납작이 엎드리면서 더 울부짖으며 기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는 그의 참회의 간절한 시가 녹아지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제 중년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어디서 알 수 있냐면은 이십사 절에 자기가 중년이 되었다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는 살아온 날들이 삼 절에 보니까 연기처럼 사라짐에 너무 인생이 허무하다는 거죠. 내가 살아온 이 중년이 될 때까지 살아온 인생이 왜 연기처럼 이렇게 사라져버리나. 그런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 있고, 또 살아온 시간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뼈가 숯이 될 정도로 까맣게 타버렸다는 거죠. 그렇게 자기 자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금불 십 년이요 화무는 십일홍이란 말이 있습니다. 하늘을 나르는 그 권세를 가져도 십 년을 못 넘기고 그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도 십 일을 못 넘긴다는 그 인생의 일장춘몽이라는 그 옛말이 있듯이 인생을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나이가 무거워질수록 허무함을 느낀 것이 인생사입니다. 사람들은 권력을 잡기 위해서 평생을 살고 있습니다. 한번 잡은 권력은 또 놓치기가 싫어서 끝까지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시편 기자도 중년이 되면서 철이 들어가면서 철들면서 자기 자신을 지금 인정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왕의 권세도 누려보고 재물도 얻어보고 부귀영화도 누려봤던 솔로, 다윗이나 솔로몬은 바로 자기들이 얻은 결론은 죄인들의 삶은 인생무상이라는 이야기가 참회시 일곱 편에서 여기저기서 이야기 나오고 시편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권력으로 재물로 그 욕망의 끝은 바로 허무다, 험하다는 것을, 세상에서는 만족할 것이 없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사 절에 보니까 고통 때문에 음식이 넘어가지 않아서 먹기가 싫어져서 입맛을 잃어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은 풀처럼 시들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그는 매일 탄식으로 살다 보니까 뼈와 살이 맞닿아서 몸이 해골이 되었다고.
자기 몸이 피골이 상집해서 해골이 되었다는 표현을 하면서 정말 마음이 고통스러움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육 절을 보면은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올빼미나 부엉이가 광야에서 잠을 자지 못하고 밤을 새워 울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올빼미나 부엉이는 밤에 산에 있어야만이 짐승들을 잡아먹고 먹이를 잡아먹고 사는데 광야에 있으니 먹이가 있겠습니까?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이라는 거죠. 또 칠 절에 보니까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는 혼자서 울면서 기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표현된 모든 것이 의인화되고 또 모든 것이 바로 자기 이 시편 기자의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혼자서 울고 있으며 밥맛도 없고 밤에 잠도 안 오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니까 너무 자기 자신이 고통스럽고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머리가 복잡해서 잠을 못 자는 경우를 다 경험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잠을 못 자면 아침 되면 멍해집니다. 일은 해야 되고 일터는 나가야 되고 또 저 자신도 역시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해야 되고 멍한 상태로 우리가 지낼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다가 밥맛이 없어가지고 식욕이 떨어져서 밥도 못 먹으면은 정말 사람들은 미칠 지경이 되는 거죠. 불면증은 정말 무서운 병이라고 합니다. 정신병의 삼십 퍼센트가 불면증에서 시작한다고 제가 말한 것이 아니고 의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불면증은, 불면증은 당뇨, 뭐 심장마비, 고혈압, 또 여러 가지 우울증 이런 걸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만성피로를 끌고 오는 것이 불면증인데 갑작스러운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고 또 수명을 단축할 수도 있, 있다고 합니다. 더욱더 무서운 것은 이게 알츠하이머 그 치매를 일으킬 확률이 불면증은 세 배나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불면증도 위험한데 밥도 못 먹으니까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밥을 잘 먹었는데 밥도 못 먹어서 밥을 굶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통 중에 고통으로 방황하고 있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최고의 보약은 밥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약을 먹는 이유는 건강하기 위해서 먹는다기보다도 밥을 잘 먹기 위해서 보약을 먹는다고 제가 들은 이야기, 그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밥맛이 좋으면은 보약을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밥이 땡기시는 분은 아직도 건강하신 거예요. 밥맛이 없으면 좀 걱정이 되는 겁니다, 사실.
밥이 너무 땡겨가지고 저도 조금 살이 찌고 있는데 아직도 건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너무 많이 땡겨서 배가 나오고 문제가 되는 거지. 그래서 밥 잘 먹고 운동 잘하면은 그게 바로 최고의 건강이고 장수하는 비결이죠. 정리하면은 밥을 못 먹고 잠을 못 자는 이 시편 기자를 볼 수 있습니다. 칠 절까지를 요약해보면은 이 시인은 너무 밤마다 고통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자는 왜 이렇게 잠을 못 자고 왜 힘들어할까? 정말 불면증 때문에 그럴까요? 밥맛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니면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참새처럼 우울해서 그럴까요? 그가 괴로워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지금 자세히 말씀을 보시면 많은 세월을 살면서 자기가 지은 죄를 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못하고 참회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스스로 고통을 느끼고 있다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고, 그는 형식적으로 중년이 될 때까지 살아온 자기 자신을 지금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자학하며 자기 자신에게 통증을 주며 자기 자신의 아픔을 주고 있는 사실이죠. 회개의 바른 모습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그 다음에 행동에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회개하고 행동에 변화가 없다면 저는 그 온전한 회개가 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죄를 회개하고도 동일한 죄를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진다면 정말 그게 내가 제대로 된 회개를 했을까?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너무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포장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회개를 했는데도 변화가 되지 않고 동일한 죄를 계속해서 짓는다, 짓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무엇 때문일까? 오늘 시편 기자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진정한 고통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다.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정말 가슴이 많이 아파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쭉 칠 절까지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저희들에게 고백되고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죄인이니까 늘 죄 짓고 사는데 뭐 이렇게 자기 자신을 쉽게 용서해버리면은 진정한 참회가 일어나지 않고 우리의 행동에 변화가 없는 거죠. 에이, 뭐 한번 그럴 수 있고 앞으로 잘하면 되지 뭐, 뭐 나만 죄 짓나? 뭐 다 죄 짓고 사는데 뭐 내가 죄인인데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나님도 이해해 주시겠지. 아니, 다음에 잘하면 되지. 다음에 그 죄 안 지면 되지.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너그럽게 용서하기 때문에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통증을 못 느끼고 고통을 못 느끼기 때문에 믿음의 성숙이 없다는 거죠. 시인은 그동안 형식적으로 살아온 것에 대해서 정말 반성, 반성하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다시 한번 더 반복되면은 내 뼈가 숯이 되도록 통증을 느끼면서 그는 기도했습니다. 밥맛을 잊어버릴 정도로 내, 내가 지은 죄를 생각하니까 밥맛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밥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밤낮으로 기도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을 못 자, 잠이 안 온다. 잠이 안 오고 밤새도록 울면서 기도했다고 지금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한 그 행동을 과연 몇 개나 따르고 있을까요? 시인은 중년이 될 때까지 정말 형식적으로 기도한 것이 아닌가, 자기 자신이. 그러면서 뼈저리게 통증을 느끼면서 지금 참회의 시를 써가면서 이렇게 살겠다고 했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삼십 년 다녀도, 삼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내가 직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교회 일을 많이 해도, 또 몇 대째 신앙의 가문이라도 진정한, 진정한 회개와 진정한 통증을 느끼는 기도가 없다면 그 믿음은 성숙하지 않습니다. 목사와 성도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또 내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회복되지 못하고 또 유럽교회가 지금 관광지나 또 여러 가지 술집으로 변하고 있고 한국교회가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는데 믿음이 성숙하지 않는 것은 뼛속까지, 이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뼛속까지 자기의 통증을 느끼는 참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참회 속에서 눈물의 기도를 흘리면서 주님을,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과 재산과 재물과 세상 명예와 가문과 학벌이 얼마나 뛰어났습니까? 그러나 그는 끝까지 주님을 버리지 않고 따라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거기에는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자기 자신을 고백했습니다. 고린도서에 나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어. 그것이 나를 지탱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 육체의 가시 때문에 나는 내 스스로 자만해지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처음에는 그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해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응답하시지 않으니까 응답하지 않은 그것이 응답이구나. 내 육체의 가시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버티고 하나님 의지했구나. 가시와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날마다 통증으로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내가 약한 그때가 강함이라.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바울은 약해질 때에 그리스도가 더 강하게 나타나심을 그는 만났고, 사도 바울은 통증을 느끼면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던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녀도 시편 기자처럼 통증을 느끼지 못하면 그 믿음은 성숙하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을 버릴 수 있어도 어머니는 자식을 버릴 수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엄마는 자신의 몸을 찢어서 피를 흘리면서 그 통증으로 자식을 놓았기 때문에 아버지보다는 모성애가 강한 거죠. 피를 쏟으면서 얻은 그 자식을 어떻게 남을 줄 수 있으며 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피를 통한, 피를 통한 통증은 거기에 더 큰 믿음이 단단해져 간다는 사실이죠. 철은 두드릴수록 단단해집니다. 비록 두드림을 받을 때는 맞은 만큼 아프지만 그 아픔은 그 철을 더 강하게 만드는 거죠. 고통을 느낀 만큼 바로 믿음도 자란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통을 느낀 그 회개는 바로 믿음도 성숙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에 보니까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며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라고 또 지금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쉽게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원수들이 하루 종일 나를 모욕하고 나를 조롱한 자들이 내 이름으로 저주하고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지금 시인은 원수들로부터 지금 저주를 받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라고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데, 결국은 원수들이, 이 말은 원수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한다. 이 말은 좀 더 쉽게 말하면은 원수들이 저주할 때는 내 이름으로 저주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거 얼마나 무섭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입니까? 저주할 때에 자기 이름으로 저주한다는 사실이죠. 내 이름으로 맹세한다는 거예요, 원수들이. 국민 가수, 국민 엠씨, 국민 코미디언, 뭐 이런 말은 듣기, 듣기 참 좋지만은 국민 저주, 국민 저주는 대명사가 바로 나다. 그렇게 사람들이 사용된다면 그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시편 기자는 자기가 그렇게 당하고 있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가슴이 아픈 사실이죠. 또 구절에 보니까 나는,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오늘 설교 제목으로 제가 이것을 정했습니다. 재를 양식같이 먹는다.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그는, 그는 밥 대신에 재를 먹었으며 물 대신에 눈물을 먹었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재는 바로 이 비애와 회개를 상징합니다. 구약에서는 범죄자들은 바로 굵은 베옷을 입고 또 재 구덩이를 파서 거기에 앉아서 잘못을 회개하고 반성합니다. 그때에 자기가 반성할 때 그때 그 흐르는 눈물이 얼굴, 얼굴에 튀면서 묻은 재가 잿물이 되었어. 그 뺨을, 뺨을 거쳐서 자기 입으로 들어간 것이 바로 눈물이 잿물이 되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는 재를 양식같이 먹었다 그랬습니다. 바로 그 이 기자는 잿물과 눈물을 같이 먹으면서 그거로 밥을 대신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무죄한 자기의 부하장수 우리아를, 우리아를 죽인 죄 때문에 그는 울었습니다. 또 하나님을 업신여긴 죄 때문에 다윗은 울었습니다. 밧세바를 간음했기 때문에 그는 죄 때문에 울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육 편에서 밤마다 울어서 침상과 담요가 눈물에 적셨다고 자기 자신을 고백합니다. 자기는 담요와 그 침상 속에서 흐르는 눈물 때문에 자기의 죄를 고백함으로 그는 눈물의 잿물을 마시면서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하셔서 하나님 더 귀하게 쓰셨습니다. 그는 그래서 말년의 믿음이 회복되어 참으로 아름답게 죽음을 마감하는 다윗을 만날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반했기 때문에 그는 한없이 울었을 것입니다. 그는 눈물의 잿물을 마셨기 때문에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것이 그냥 나왔겠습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주님을 배반한 그 배반한 것에 대한 자기 스스로 눈물의 잿물을 마셨기 때문에 주님이 찾아오셨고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바로 주님께서는 그 베드로에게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천국 열쇠를 주신 것이죠. 그리고 리더는 눈물이 많습니다. 예수님도 나사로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그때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리더는 약한 자들을 보면은 눈물이 납니다. 리더는 용서해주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미워해서 눈물이 난 것이 아니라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기 때문에 눈물이 납니다. 그리고 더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눈물을 흘립니다.
리더들은, 진정한 기도자는 상처를 싸매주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눈물을 많이 흘려서 우리가 눈물이 메마르면 그곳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눈물 가운데에 그 생수의 물을 채워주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시편 기자는 마음이 상하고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불평하지 않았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하지 않고 내가 중년의 나이가 될 동안 내가 잘못 살은 것을 철이 없었던 자기의 기도와 철이 없던 자기의 믿음을 회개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바로 잿물을 마시면서 얼굴이 해골이 돼가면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이 참회자의, 이 기도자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이죠. 진정한 참회는 진정한 감사가 넘칩니다. 진정한 눈물의 참회는 바로 믿음이 성숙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침상과 담요에 눈물을 적신 다윗처럼 또 가시의 흔적을, 육체의 가시를 지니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기도하시면서 진정한 회개 가운데 간절하게 눈물이 쏟아지는 회개 가운데 이 밤에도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